우리 옆자리 분들과 함께 눈인사하겠습니다. 올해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을 갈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능력과 기적 속에서 하나님을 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작은 삶 가운데서도 언제든지 함께 하십니다. 또한 코로나19의 이 어두운 먹구름 속에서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이 어두움 속에서도 온 세상을 빛으로 가득 채울 아침 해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소중한 아기를 다루듯이 세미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 마음에 속삭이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와 늘 함께 할 거야. 여러분은 이러한 하나님의 세미한 사랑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그런데 대단한 선지자였던 엘리야도 쉽지가 않았나 봅니다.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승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7장 변화산에 보면 예수님과 이야기하는 구약의 선지자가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이처럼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 그 엘리야가 오늘 본문을 보면 차라리 죽었으면 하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앞선 열왕기 18장, 정말 와 하는 것이죠. 홍해가 갈라지는 것만큼이나 흥미진진하고 스펙타클한 것입니다. 무려 850대 1, 바알 선지자 450명, 이세벨의 선지자 400명, 합 850대 1. 그리고 그것을 지켜보는 수많은 이스라엘의 무리들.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불이 확 내려와서 제단의 모든 것을 다 태웠습니다. 우와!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의 모든 선지자를 다 잡아 죽였죠. 짜릿한 한판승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기도를 하니까 이번엔 3년 반 동안 가뭄했던 그 하늘에서 억수로 비가 내립니다. 와. 그런데 19장에 들어오면 갑자기 분위기가 변합니다.
19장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아합이 이세벨에게 이사야가 한 모든 일과 선지자를 칼로 죽인 일을 이야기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보내어서 내가 내일 너를 죽일 것이다 하고 협박을 합니다. 아니, 죽일 거면 당장 죽일 것인지 내일 죽일 거란 협박. 갈멜산의 엘리야라면 이런 협박에 코웃음을 칠 건데, 아니 웬걸, 이게 먹힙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저 브엘세바로 도망을 갑니다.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면 사마리아가 중간쯤 있습니다. 그리고 갈멜산은 북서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도망갔던 브엘세바는 이 사마리아에 속하지도 않고 저 유대 땅 저 남단 끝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갈멜산에서 저 브엘세바까지 한 걸음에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브엘세바에 와서는 자신의 사안을 거기 머무르게 하고 광야로 하루쯤 걸어 들어갑니다. 사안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엘리야가 선지자로서 공무를 처리할 때 사안을 부리는 것인데, 사안 보고 너 여기 있어 라는 말은 아, 나 이제 선지자의 일을 그만할 거야, 이런 뜻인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로 하루를 더 걸어 들어갑니다. 사람 만나기가 무섭다는 뜻이죠. 두렵고. 그렇게 해서 하루를 걸어 들어가서 드디어 로뎀나무 아래 철석 주저앉고 죽기를 구합니다. 아니, 갈멜산에서 브엘세바까지 열심히 목숨을 살리려고 달려왔는데, 그리고 주변에 아무도 없고 위협도 없는데 죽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엘리야가 죽기를 원하는 것은 환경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뭔가 마음에 단단히 잘못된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의 말로 이 마음 상태를 추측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4절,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이거 상투적인 거짓말입니다.
넉넉하다는데 뭐가 넉넉한 건가요? 내가 충분히 살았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 속내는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죽을 둥 살 둥 정말 발버둥 다 쳐보고 해볼 것 다 해봤는데 나 이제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나 이제 포기할 거야. 그냥 나 죽고 싶어. 이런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이게 참 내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그런 표현이 아니에요. 자기 비하하는 거죠. 나 진짜 못난 놈이라고. 이런 놈 살 가치가 없어. 정말 지지리도 못난 놈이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런 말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18장에 그 갈멜산에 단단했던, 멋지고 당당했던 엘리야의 모습은 사라져버렸고, 19장에는 죽기를 바란 초라한 한 사람, 도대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흥미롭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한 게 이 모습이 우리와 너무 닮아 있습니다. 코로나가 오기 전에 우리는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졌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했죠. 그리고 내 뜻대로 하는 것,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그게 당연한 일상이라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 당연한 일상이 언제나 영원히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가고 싶은데 갔고, 먹고 싶은 거 먹었고, 만나고 싶은 사람 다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상을 주신 하나님께는 감사하기보다는 당연한 것처럼 여겼고, 어떨 때는 마치 우리 손으로 그것들을 만들어낸 것처럼 마음껏 우리의 욕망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코로나19라는 전대미문의 사건을 만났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병균 때문에 우리는 아주 작은 것도 우리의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삶에는 생각하지도 못한 많은 문제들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움에 빠진 우리의 처지와 마음을 잘 드러낸 단어가 바로 코로나 블루, 레드, 블랙입니다. 먼저 코로나 블루. 매일 아침 일어나서 보는 첫 뉴스가 무엇입니까? 확진자 현황이죠. 그리고 주일날 모닝콜처럼 오는 문자들이 있어요. 바로 재난 문자죠. 네. 그리고 나갈 때마다 챙겨야 되는 게 열쇠, 핸드폰, 그리고 뭡니까? 마스크. 네. 이러니까 마음속에 계속해서 불안하고 걱정하고, 그것도 그걸 넘어서면 우울과 짜증이 확 밀려옵니다. 이게 장기간 계속되는 게 바로 코로나 블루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레드. 코로나로 인해서 이 불안한 상황이 계속되면 사람이 불안했던 마음이 공포로 바뀝니다. 그리고 우울감이 분노로 바뀝니다. 화가 확 나는 거죠. 아유, 그래도 목사님, 상황이 힘들어도 화내셔야 되겠습니까? 아, 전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지만 얼마 전에 뉴스에 그 대중교통에 승객이 올라서 마스크를 안 쓰니까 실랑이가 있었죠. 그 밑에 하단에 보니까 전라북도에서 한 달간 10건 정도의 그 사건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불안하면 화가 나기 마련입니다. 이게 바로 코로나 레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로나 블랙. 여기서 한 가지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레드, 블랙, 아니 레드, 붉은색과 블루, 파란색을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올까요? 그렇죠, 보라색. 하지만 색이라는 게 계속 이것저것 섞이면 끝내는 무슨 색이 나오죠? 검정색. 그렇죠. 극도의 우울의 끄트머리, 그리고 극도의 분노의 끄트머리. 그 끄트머리에 뭐가 있나요? 절망이 있고 죽음이 있습니다. 이제 아무런 힘도 없어요. 아무런 감정의 변화도 없어요. 그냥 왜곡된 생각이 잡혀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마치 스스로 죽기를 구하는 엘리야처럼. 너무 어두워졌죠. 네. 그렇다면 이 코로나 블루, 레드, 블랙의 해결책은 뭘까요? 죽기를 구하는 선지자 엘리야에게 먼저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어루만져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하셨을 것이고 또 먹을 것을 주셨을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해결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해결 방법과 유사합니다. 성경의 것을 따라했겠죠. 우선 세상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힘들면 가서 사람을 만나라고. 응? 외출해서 햇볕도 보고 우울하면 고개 앞으로 가. 가서 좀 먹으면서 힘을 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한두 번이죠. 부어라, 마셔라 하면 어떻게 돼요? 살만 확 찐자가 돼버리죠. 마음속에 갈증이 더 깊어집니다. 그리고 그 돈은 누가 냅니까? 그래서인지 엘리야를 두 번 먹고 마시게 한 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가라고 명하십니다. 40주 40야를 걸어서 광야를 걸어갑니다. 브엘세바에서 호렙산, 즉 시내산까지는 320km입니다. 보통 성인의 걸음이면 14일이면 걸어갑니다. 천천히. 근데 그 길을 40일을 걸어갑니다. 어떤 모습으로 걸어갔을까요? 아, 먹고 마셨으니까 힘을 내야지. 하나님이 부르시네?
씩씩하게 걸어갔을까요? 아니면 힘이 빠진 채 터벅터벅 걸어갔을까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아무리 먹고 마신다고 해서 신체적인 욕구가 풀어졌다고 해서 문제가 풀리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터벅터벅 40일을 걸어서 마침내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자신만의 굴 속으로 쏙 들어가 버립니다. 굉장히 안타깝죠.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 여기 있느냐. 마치 풀이 죽어서 조용히 방문을 닫고 들어가는 자녀의 뒷모습에 대고 하는 소리처럼 엘리야야, 네가 어찌 여기 있느냐 하십니다. 이 장면은 마치 창세기 3장에 죄를 짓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동산 나무 사이로 숨은 아담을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리와 유사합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아픈 나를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녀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나를 행복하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찾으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참 아버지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부름에 엘리야가 답을 합니다. 열왕기상 19장 10절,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였음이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이거 어떤 분위기로 이야기를 했을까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 계시기나 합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냈는데, 그 갈멜산에서 그 활약도 했는데, 내가 그렇게 섬겼던 저 이스라엘이 돌아올 생각은커녕 이제 나를 칼로 죽이려고 해요. 하나님, 이럴 수는 없어요. 하나님, 말 좀 해보세요. 마치 아담이 선악과에 대해서 묻자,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 때문이에요. 저 여자가 나무 열매를 줘서 제가 먹었다니까요. 이 모든 게 저 여자 때문이고 저 여자를 주신 하나님 때문이에요. 똑같지 않습니까?
자신의 상처와 고통을 밖으로 표출하는 것, 이거 코로나, 블루, 레드, 블랙 해결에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감정을 표출해, 화를 표출해, 그럼 치유될 거야. 여기에다 또 한술 더 떠서 뭐라 합니까? 이렇게 된 거 다 저 사람들 때문이에요. 저들이 똑바로 하면 이 문제 다 해결됩니다. 이렇게 사람들 충동질해서 이용하고 있는 나쁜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판단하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느냐 교만한 인간들. 하지만 남을 공격하고 남을 짓밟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행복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천국의 이웃들입니다. 이처럼 화가 나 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시기로 합니다. 너는 굴에서 나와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그리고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먼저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지진이 막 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나 보다 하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큰 불이 났습니다. 불이야! 갈멜산에서 떨어졌던 불이야! 그 불 가운데 하나님이 계실 줄 알았는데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세미한 소리가 있었고 엘리야는 하나님임을 바로 알아챘습니다. 세미한 진흙으로, 세미한 티끌로 지음받은 인생 엘리야가 이제 산산이 부서져 세미한 가루가 되어버린 엘리야가 세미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 얼마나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십니까? 세미한 인생에게 소중한 아기를 다루듯이 그렇게 섬세하고 부드러운 사랑의 음성으로 다가오십니다. 세미한 소리 가운데 계신 나의 하나님, 형태야, 형태야, 네가 어찌 여기 있느냐. 그 세미한 음성에 엘리야가 끌려서, 하지만 아직 두렵고 불안한 마음인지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굴 어귀에 섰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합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하나님, 제가 정말 힘듭니다. 이제 아무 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제 어찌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 이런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세미한 음성이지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 길을 돌이켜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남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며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야가 죽이리라. 엘리야야, 너는 이제 보게 될 것이야. 나 하나님 여호와가 역사의 주관자인 것을. 내가 기필코 이 모든 상황을 바꿀 것이고 반드시 이스라엘을, 너를 회복시킬 것이다. 내가 너에게 주었던 모든 사명과 소명을 반드시 이루어 줄 것이다. 나 하나님 여호와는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전능자이며 너를 사랑한다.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셨겠지만 이 얼마나 크고 웅장하며 가슴 떨리는 사랑의 음성입니까? 아담아, 아담아, 내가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자를 보내줄 것이야. 너의 수고에도 열매를 맺어줄 것이야. 하면서 가죽 옷을 지어 입혀주신 하나님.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시면서 십자가에서 매달리셨던 세미하고 부드러웠던 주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는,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은 오늘 또 성령님을 통해서 세미한 부드러운 음성으로 내가 너를 버리지 않았단다. 내가 너를 똑똑히 기억하고 내가 너를 반드시 일으켜 세우리라. 내가 기필코 너희를 구원하리라. 행복하게 하리라. 이런 세미하고 부드러운 사랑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엘리야가 힘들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 열심이었죠. 내가 열심히 해서 이 모든 것을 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다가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제풀에 지쳐 쓰러진 것입니다. 역사는 우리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 삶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상황이 어둡고 힘들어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사랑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차라리 어두우면 더 잘 보입니다. 다른 것에 눈 뺏길 필요도 없고 다른 것에 귀 뺏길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세미한 그 사랑의 음성이 더 잘 들립니다. 그리고 엘리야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낙담하지 마, 엘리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 주변을 살펴봐. 너의 동역자들이 함께 있어. 여러분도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보십시오. 옆에 누가 있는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우리 가운데 따뜻한 교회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코로나 블루 레드 블랙 그 가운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낙심하지만 하나님의 열심이 그리고 교회가 만들어가는 우리의 역사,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역사가 저 드림채플로 보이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저 안에서 뜨겁게 예배하고 힘차게 꿈을 키워갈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 그들을 생각하면 얼마나 가슴이 뛰고 얼마나 내일이 기대가 됩니까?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우리의 교회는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아무것도 없다, 이제 끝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세미하고 부드러운 하나님의 음성, 사랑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한 집사님의 이야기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심방이 들어옵니다. 이 심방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삶의 중요한 순간이죠.
이 가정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믿지 아니한 친정 아버지께서 암수술 받고 항암을 하셨는데 이 암이 재발이 되셨습니다. 징후가 좋지 않아서 여집사님이 새벽마다 나와서 작정 기도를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당연히 아버지를 좀 심방해 달라는 요청인 줄 알고 계속 이야기를 나누는데 남편 집사님께서 아내 집사님을 꼭 심방해 달라고 하십니다. 좀 의아했죠. 그러다가 이 여집사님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얼굴이. 생각해 보십시오. 암이 재발해서 징후가 좋지 않은데 정말 아버지를 살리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아무 도움을 드리지 못하고, 또 믿지 아니한 아버님이라서 빨리 복음을 전해드리고 천국을 보내고 싶은데 이것도 내 맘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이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하겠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에게도 실망하고 또 주변에게 짜증도 부리고 마치 이 모든 불행이 나를 삼켜버릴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여집사님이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으로 심방을 해야 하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집사님, 죽음은 인간에게 끝이고 어찌할 수 없는 불가능이라 생각되지만 죽음 또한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모두 다 선한 것이고 모두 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느끼고 있는 이 죽음의 공포와 위협, 이것 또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동안 믿고 의지했던 헛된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겸손하게 인생의 진정한 구원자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주시는 시간인 것입니다. 집사님께서 하나님이 선하신 분임을 믿으신다면 아무것도 안 보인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믿으세요. 마음을 다잡으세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먼저는 가서 아버지를 간호하는 가족들을 평안 가운데 위로해 주시고, 또 아버지에게는 그동안의 인생 가운데 함께 나누었던 좋은 추억들 말씀드리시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예수님을 믿어 아빠가 행복하게 주님 품에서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천국에서 다시 봐요. 라고 복음을 전해주세요. 집사님의 얼굴이 천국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인생의 블루, 레드, 블랙을 겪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세미하고 부드러운 사랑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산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야 합니다. 형태야, 형태야, 네가 어찌 여기 있느냐? 어서 오렴, 예배의 자리로 나오렴. 우리 예배에서 만나자. 내가 너를 회복시키리라. 너를 일으켜 세우리라. 이제 예배에 나오십시오. 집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보다는 교회에 나와서 드리는 화상 예배가 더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화상 예배보다는 먼저 일찍 나와서 본당에서 예배로 기도하는 이 예배, 진짜 맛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요즘 한창 제철입니다. 갈치냐고요? 아닙니다. 담임 목사님의 요한계시록 강해 말씀, 말씀에 진수성찬이 떡하니 한상 푸짐하게 차려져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그리고 또 후식으로는 찰지고 맛난 성도의 교제가 있습니다. 인생에 급변하는 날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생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풍요로운 가을을 맺게 하십니다. 이 가을 하나님의 세미하고 부드러운 사랑의 음성에 다 함께 빠져봅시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나의 하나님 지켜주십니다. 나의 하나님 지켜주십니다.